생일 선물로 고기가 들어왔어요. 근데 아침에 밥때를 놓쳐가지고 하여튼 잽싸게 먹긴 먹어야 되가지고 이게 아까 하는 걸 못 찍었네요. 일단 샐러드 상추 집에 있는 거 그냥 오이하고 뭐 뭐 뭐 뭐야 선물로 받은 샤인머스켓 뭐 그 같은 뭐 해갖고 발사믹 드레싱이랑 좀 묻혀가지고 고기에다 좀 먹고, 시즈닝을 좀 했었단 말이에요. 시즈닝 살짝 한 거를 새우살하고 등심인데 한 끼 뚝딱. 아, 아까 겁나게 하던 거를 이 삼각대가 없어가지고 <laughs> 삼각대가 없어갖고 한번 못 찍었어요. 일단 음식만 후딱 해서 먹는 거를. 아니, 내가 요리를 남들이 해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제가 하는 거예요. 근데 아, 요리가 아니라 이거는 아, 핏기가 자, 자, 자. 이게 집에서도 금방 간단하게 해먹을 수는 있걸랑요. 이게 핏기가 많으니까 일단은 좀 거시기 하니까. 아, 이거 막상 또 카메라를 켜니까 와, 이거 겁나게 버벅대고 있어요. 엄청 버벅대는 아, 그런 상황이 연출되네. 맛있게 좀 일단은 핏기가 지도록 핏기만 빼고 후딱 해서 멋, 멋부리지 말고 후딱 빨리 먹는 게 쟁점이니까. 이게 식으면 맛이 없거든요. 요렇게 핏기만. 요리 방송 아닙니다 이거는. 그 Robin이 평소에 음식을 좀 잘 해먹는다는 거를, 아, 이거 육즙 장난 아닌데. 이게 원래 사실은요, 와인을 사가지고 재료 몇 가지 사가지고 이렇게 졸여가지고 와인을 졸여가지고 스테이크 소스를 만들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clears throat> 아, 얘 왜 이러니? 근데 그 준비를 못했어요. 그냥 딱 먹는 거니까 혼자. 어, 최고 높은 온도로 최고 높은 온도로 또 해놓고 하나씩 빨리, 어차피 예열이 돼 있으니까 시즈닝 미리 다 대놓, 해놓은 거라서 금방 먹으면 돼요. 근데 이게 단점이 뭐냐면 고기가 두껍지 않아서 금방 돼요. 금방. 새우살은 마지막에 살짝 살짝만 그냥 살짝만 데치는 걸로. 됐다. 지글지글, 지글, 이게 지글지글 소리가 지글지글. 이렇게 해서 겉바속촉 막 강한 불에 그냥 후딱 구워가지고 어, 맛있게. 이게 아점인지 정전지 모르겠네. 열두 시에 일어났어요. 너무 늦잠 자가지고. 이번 주에는 특별한 그 야외 활동이나 일정이 없어서 맛있게 집에서 여유있게 음식을 또 해먹는 이 샐러드는 이렇게 밥상 남겨놓고, 그냥 대충 하다가 이렇게 이렇게 어, 이게 그냥 갖다 굽는 거보다 시즈닝 좀 해가지고 얇은 고기라도 뭐, 뭐 어설프지만 그 주워, 주워 본 게 있으니까 요리방송 좋아하거든요. 시즈닝 살짝 해가지고 먹으면 맛있어요. 그러면 또 꺼. 꺼, 꺼. 딱 꺼요. 딱 끈 다음에 빨리 덮어야 돼. <laughs> 빨리 덮어야 돼. 덮고 나면 이게 알죠? 훈연 느낌이 돼서 이 시즈닝, 시즈닝 할 때 그 약간의 그 양념을 좀 이렇게 요런 그 양념들을 몇 가지 좀 넣었어요. 그래서 일, 일반적인 그 고기 맛보다는 좀 더 뭐 올리브 오일 요걸로 이제 시즈닝 하면서 약간의 이제 양념도 조금 뭐 요런 거 뭐 그 향 좋고 고기 잡내 없애주는 건데 여러 용도로 쓰는데 잘 몰라요. 어쨌든 그냥 주섬주섬 어, 그러고 있어요. 요거는 아이고, 요거 조금만 요게 그렇게 훈연된 거예요. 그러니까 훈연된 건데, 아, 이거 맛있겠죠. 선물 받은 고기를 알뜰하게, 고기가 또 냉장고에 많은데 냉동실에 넣어놨더니 이거를 꺼내놔야 해서 녹여야 되잖아요. 그러나 맛이, 맛이 별로 없거든요. 이게 갓 잡아온, <laughs> 갓 잡아온 생선 고-, 소고기. 잘 먹겠습니다. 이거 선물 보내주신 분. 요거 잠깐 하는 사이에 요 세팅, 세팅을 할 건데, 세팅은 이렇게, 어, 어차피 포크가 필요하니까 포크하고 나이프, 칼질 좀 해볼까요? 오늘 집에서. 어디 갔어? 이거 다 정리를 해놨는데 이게, 어, 오늘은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어, 뷔페집 이렇게 정리하고 그냥 간단하게 꺼내. 한 번만 정리하면 어디다? 내가 놓은 제자, 내가 놓은 자리가 제자리다. 여기다 놔두면 바로바로 찾았을 수가 있다. 자, 헹구고 이제 훈연된 것도 이제 싹 꺼내면 쫙 연기가 나면서 어, 이게 어떻게 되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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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연이 돼요. 이렇게 훈연된 거를 살짝 살짝 들어서 이렇게 기름이 잘잘잘잘 떨어지는 거를 키친타올에 기름기를 좀 머금게 만들고, 또 요거 한 입 먹어보면 진짜 쓰러지는 거죠. 요 기름이 이제 포화, 불포화 지방산. <laughs> 근데 이 기름에다가 아시죠? 저 버섯이나 이런 건 또 볶아 먹으면 맛있어요.
다시 불을. 이게 인덕션이 일반 그 가스불보다 세요. 훨씬 셉니다. 그 어떤 느낌이냐면 우리 그 내연기관차랑 전기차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인덕션 진짜 셉니다. 무시하시면 큰일 나요. 이 전기가 가스발보다 좋아요. 확실히. 어, 아이고, 어이씨. 제가 제일 좋아하는 또 새우살. 새우살 살짝만. 어. 살짝만, 살짝만. 요거는 이제 우리 꼬미. 꼬미 것도 있어야 돼요. 이건 금방 되거든요. 살짝만. 이거는 굽는 둥 마는 둥. 이건 굽는 둥 마는 둥 해야 됩니다. 굽는 둥 마는 둥. 그래서 바로 꺼. 이 정도만. 이거는 새우살이 얇아가지고 이 상태에서 바로, 바로 다 씁니다. 이렇게. 이제 다 된 거예요. 자, 한 판 끝! 그릇이 큰 그릇들이 있어서 많지 않으니까 음, 이제 세팅을 좀 할 거예요. 아유, 손 깨끗해요. 내가 먹을 건데 뭐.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음, 놔볼까요? 어차피 썰어 먹을 거니까 어, 좀 기분 좀 내보는 거지 뭐. 따로 그 저걸 한 게 없어요. 준비한 게. 그리고 꼬미 거, 그리고 꼬미 거, 꼬미 특식. 그리고 이렇게 키친타올로 이렇게 해놓으면 일감이 줄어요. 다 돈이야 그냥. 그러니까 이 키친타올이 뭐냐, 손으로 다 하면 되는데 이게 삶을 좀 편안하게 유지하려다 보면 무조건 그냥 돈을 벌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참 열심히 살아서 열심히 벌고 있죠. 그래서 조금씩 누리는 거예요. 음, 이제 혼자가 아니라 주변 사람이 같이 좀 누리고, 아니 그러니까 가족이 좀 누리고 주변 사람이 누리, 좀 누리고, 좀 더 멀게끔 더 많은 사람들이 누릴 수 있게끔 살아가는 것이 성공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저는 들어요. 오, 진짜 죽었다. 이거 요거 요거 야, 새우살, 갓 잡은 새우살, 소고기 새우살이에요. 어, 새우가 아니라. 아시죠? 턱, 턱수 부위. 요것도 우리 새우살 꼬미 거. 요거는 여기 옆에다가 이 새우살 키친타올에다 살짝 기름기 묻혀주고, 이렇게 해서 요것도 어떻게 해요? 키친타올로 닦으면 돼요. 이거 그냥 이렇게.
아이씨, 저 어설프죠? 뭐 그치 뭐. 어설픈 거예요, 인생은 원래. 이게 막 인스타스럽게 막 다 세팅하고 이렇게 찍으면 되는데 만드는 과정이 다 사실은 뭐 저 같진 않겠지만 다 고만고만해요. 전 그게 또 그게 사실 맞잖아요. 요, 요 정도로 요것도 요놈, 요놈도 딱 끊어서 요것도 우리 꼬미 거, 꼬미 거는 요렇게, 제 거는 많이 요렇게 해서 일단 그 저는 습관이 치우면서 해요. 이게 나중에 안 그러면 겁나 많아지거든, 일감이. 그죠? 그래서 이렇게 좀 치우면서 하는, 어차피 뭐 내가 먹는 건데 좀, 좀 이따 먹어도 되는 거고 그런 거잖아요. 식지만 않으면 되니까. 아, 요 정도로 세팅을 해서 맛있는 드레싱에다가 아점이 아닌 지금 세 시거든요. 오후 세 시. 그래서 늦었어요, 늦었어. 식사가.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식사를 해보도록. 아, 잠바가 막 입는 잠바를 걸어놨어요. 이렇게 맛있는 식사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 저 후황을 좀 꺼야겠죠? 아니 이게, 이게 안 나오네 다. 먹는 것만 찍어야 되나? 너무 거시기 하네요. 이게 아직 그, 그 촬영 각도를 거시기 <laughs> 아, 이렇게 하면 되나? 어, 이렇게 하면 되겠죠. 어, 촬영 각도가 아직 정확치가 않아. 어설픈 거예요. 어, 어, 전화기 <clears throat> 전화기를 <clears throat> 지금 촬영하는 게 옛날 쓰던 건데 공기계인데 요거 계정 때문에 한번 개골치 아팠어요 진짜. 아, 유동통 중에서 요 정도, 요 정도 그냥 간단하게 간단하게 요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그냥 뚝딱 이렇게 해서 뚝딱 한 끼. 오늘은 이제 단백질, 소고기 단백질 충전. 어, 뭐 요즘 잘 먹죠. 저는 먹는 거 좋아합니다. 자주 먹어요 이렇게. 근데 사람들이 오해를 하시더라고. 뭐 어떤 분들은 막 요리가 다 돼 있는 걸 올리 그런, 그러니까 요리가 다 돼 있는 건 세팅, 플레이팅, 플레이팅을 잘해야 맛도 좋거든요. 이거, 이거 후황 끌게요. 어, 이거 후황이 소리가 엄청 크네. 껌 일로와. 소스 같은 거 필요 없어요. 왜? 왜냐면 양념을 미리 했기 때문에 그냥 먹으면 돼, 이거는. 그래서 음! 음! 맛있네. 고기 자체가 맛있어서. 음! 올라. 일로 오라니까? 왜 안 올라와? 제가 잡아야겠습니다. 일로 와. 우리 꼬미. 자, 우리 꼬미야. 단둘이 맛있는 식사를. 꼬미도 한 입 먹을까? 얘가 뭘 자꾸 삼켜서. 아빠도 한 입 먹고. 이건 네 거. 이건 내 거. 알지? 얘 야채도 잘 먹거든요. 오이도 먹고 상추도 먹고 배추도 먹고 무슨 못 먹는 게 없어 이 새끼가. 음. 뭐 한 끼 뚝딱 이건 먹는 거예요. 뭐 있습니까? 어, 겁나 맛있네. 진짜 맛있네요. 생각보다 아, 갑자기 막 뚝딱뚝딱 하는 거리. 방송도 사실 내가 찍으려고 한 것도 아닌데 이것도 언제 나갈지 몰라. 근데 혼자서도 이렇게 해먹을 수 있다는 거지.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혼자서도 잘해 먹는다. 근데 늘 그렇지는 않다. 야, 이거 어떡하니? 너 내려가. 너 때문에. 아씨. 아빠가 방송이 아직 적, 적응이 잘 안 돼서 막 버벅대고 그러니까 너 아직 좀 이게 유연해질 때까지는 좀 너 내려가 있어야 될 것 같아. 배는 거 없어요 지금. 온리 고기. 온리 고기. 자, 어, 어, 자. 야, 진짜 씨, 너는 어떻게 보면 아빠를 잘 만나가지고 진짜 이렇게 누굴 안 갖다나 개호강을 하니? 어? 너 우리 아들하고 딸이 보면 너 진짜 욕먹을, 욕먹을 것 같아. 내가 아들, 딸 이렇게 안 줬거든. <laughs> 앞으로 <laughs> 잘해줘야지. 열심히 살았으니까. 음, 자, 아, 이거는 통째로. 이건 음, 이거 진짜 맛있어, 진짜. 음, 한 입에 쏙. 이거 드레싱 들어가서 너 안 돼. 응? 개하고도, 개 키우는 사람들은 개하고도 대화를 되게 많이 해요. <clears throat> 얘가 이래서 아마 그 조류처럼 알았어. 고개를 아, 네 디스크가 걱정이 된다. 이게 맛있는데? 샐러드 맛있어요. 아니 <clears throat> 상추랑 제가 오이를 종종 즐겨 먹는데 오이하고 상추하고 어제 손님이 사다 준 샤인머스켓하고 뭐 과일이 몇 개 있는데 사과도 있고 얼렁뚱땅 얼렁뚱땅 접시에 먹다 남은 것들 있잖아요. 오이 싹 썰고 상추 그냥 찢고 씻어갖고 그냥 샤인머스켓 네 등분 딱딱 해서 이렇게 이렇게 샤인머스켓 이렇게 네 등분 하나 딱 해가지고 드레싱 넣고 섞은 거예요. 그냥 별거 없어요. 고기도 또 얇으니, 고기도 얇으니까 후다닥닥 시즈닝 해서 냉장고에다 잠깐 넣어놓고 어 <clears throat> 드레싱 하는 동안 그 고기 시즈닝 해서 냉장고에서 자, 잠깐 넣어놓고 그러고 샐러드 하고 고기 꺼내서 고기가 얇, 얇잖아요. 고기가 두꺼우면 좀 시간이 오래 걸릴 텐데 이것도 원래는 레드와인 있잖아요. 레드와인을 사가지고 졸여. 끓여갖고 졸이면 이게 묽어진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에 뭐 양파, 뭐 좋아하는 종류, 뭐 버섯, 아스파라거스, 뭐 등등등 사갖고 이렇게 끓여 졸이면 스테이크 소스, 기가 막힌 소스가 만들어져요. 그걸로 스테이크 소스하고 아무튼 그거 하기 전에 이제 요, 요, 요 또 기름 남잖아요. 이 기름도 안, 안 버리거든요, 원래. 고기에다 또 싹 그, 어? 그, 그 사이드, 사이드, 소위 말하는 그 곁들임, 곁들임 야채 같은 걸 또 볶아가지고 한쪽에 세팅하고 소스 만들고 그 정도는 할 줄 알아요. 그거는 좀 고기 좀 좋아한다는 사람 다 할 줄 아는 거예요. 또 예를 들면 아 이거 스타일대로 먹어야지 이거 진짜 안 되겠네. 음, 캠핑 좀 다녀봤다는 분들은 다 할 줄 알아 이거. 아니 나보다 더 잘할 거야 아마. 그죠? 미안하다. 알았어, 줄게. 오늘은 나 혼자 방송을 한번 해보는 거라. 음. 이게 사실 그냥 <clears throat> 혼자 지내니까 어, 사람들이 호래비들은 혼자 지내면은 힘들다, 어렵다 그런 말도 있는데 나름이에요, 나름.
단점이 하나 있어요. 좋은 점도 있고 모든 것들은 천천히 말씀드리겠지만 어쨌든 공감되는 수도 있고 욕먹을 수도 있는 그런 발칙한 말들을 거침없이 냉정하게 어, Robin의 완전 주관적인 입장에서 음, 야, 이게 확실히 새우살은 얇으니까 비싼 거라 <laughs> 얼마 없으니까 그냥 저냥 한데 이게 새우살하고 등심이거든요. 역시 등심은 역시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네요. 요즘에 선물용으로 이렇게 오는 고기들 많이 오잖아요. 어떻게 유용하게 쓰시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대충 그냥 후라이팬에다 구워 드시지 말고 간단하게 올리브 오일 같은 거 이제 묻혀가지고 약간 조금만, 많이 말고 묻혀가지고 이렇게 기름 옷 입히고 그 위에 이제 솔트나 뭐 각종 이제 소고기 잡내를 잡아주는 것들 좀 해서 뿌려갖고 잠깐 뭐 뚜껑 닫아놔도 되고 냉장고에 잠깐 넣어놔도 돼요. 아니면 그냥 요렇게 음식물 뭐라 그러세요? 랩 있죠? 랩. 랩에 이렇게 씌워놓으면 잠깐 그 과정 안에서 숙성이 돼요. 숙성. 양념 옷을 입는 거지. 기름 옷, 기름 옷을 입고 어, 아무튼 코팅이 되는 거예요. 고기가. 두꺼울수록 괜찮아요. 그럼 그거를 프라이팬에다 해도 되고 집에서 대부분 프라이팬이니까. 근데 이거를 굽고 바로 먹으면 더 맛있고요. 소고기는 오래되면 맛이 없으니까 그래서 소스가 필요한 거예요. 소스. 뜨끈뜨끈한 소스를 위에다 싹 뿌려주잖아요. 그럼 좀 시간이 지나도 그 풍미가 오래 갑니다. 요리 방송 아닙니다. 요리 방송 아니고 Robin이 평소에 그냥 어떻게 지내나 평소에 음식을 자꾸 해먹는다고 하는데 음, 음식이에요. 절대 요리가 아니에요. 굉장히 간단한 레시피도 간단하고 누구든지 약간의 시간 이거 다 하는데 글쎄요, 십오 분? 이십 분 밖에 안 걸렸어요. 그럼 점심시간 한 시간이라고 가정했을 때 한 이십 분 뚝딱 해서 먹고 왜 하품만이 안 나지? 아빠가 얘기하는데 먹고 치우고 하는 데까지 후다닥닥 집중해서 하면 집중해야 돼요. 집중해서 하면 한 시간이면 한 시간, 한 시간이면 충분히 합니다.
이게 꼬미가 있어야 좋아요가 좀 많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 어, 맛있어 보이면 좋아요. 그리고 어, Robin, Robin의 스토리를 더 이, 듣고 싶고 더 관찰하고 싶다면 구독. 아셨죠? 좀 많이 맛있게 먹을게요. 바이바이.